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2 0 0 0 합니다. 부러 이제. 이제 어. 뭐 <laughs> 먹었어? 점심 뭐 먹었어? <웃음> 냉면이야. <laughs> <laughs> 퇴근전 먹는 야식. 단호. 아 오. 아. 너무 맛있다 아. <laughs> 너무 고 그러니까. 응. 그래, 마저 일해. 응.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어 응? 힘들어 보여. 응. 응. Nobody else was you. You come up my eyes and I got a pain and I'm falling. show me the ring and I'll come right through. I do. <chat> <Von callin>. <prix> <Upper language> 근데 이거 동영상으로 찍어야 돼? 어, 동영상으로 찍어야지 어, 어, 어 어, 지원이도 묶고 나도 묶었는데 나도 묶어너 <laughs> <laughs> 뭐야 소영이도 묶어 전화 안 <시작해>. <웃음> <웃음> 손으로 묶어다어여기켰 <laughs> 아, 여기다 이렇게 딱넣으면될거 같은데? 아, 이거 그냥 녹화해 놓고 이러면 돼. 지 우리 이거 고기 사면 여기다 안 물어보고 지나오리잖아너는 괜찮아 근데 내가 할 말이 없어서 블로그에다가 들어오니까 소연이예요. <laughs> 머리 어디서 하셨어요? 너무 예쁘시네요. 감사합니다. 왜 그렇게 생기셨죠? <laughs> 시청하셨습니까? 본리 <laughs> <너 거의> 보셨습니까? <웃음> <웃음> 마음을 비우셨습니까? <웃음> <웃음> 아니십니까? <웃음> <웃음> 근데 오늘 되게 못생기 뭐? 못생기게 나온 진 어? <laughs> 어? <laughs> <laughs> 야. 어? 어너 진짜? 서비스. <laughs> 허. 카메라 의식하는 거 봐, 진짜. 아까 했던 만다 썼어. 감이야 도망이 아 멀리 아래 아할 거예요. 나도가 아파. 다높 멋있어? 춤봐 <laughs> 야 너도 써봐. <laughs> 어, 야 너는 근데 좀 힙터 힌트... 같고, <laughs> 역장수 같은 역장수어